를 드립니다. 주 2021년 3월 14일 한국기독교 부흥협의회 대표회장 변권능 목사.
기독교 대한기독교 선교부흥협의회 구인성 목사님 전달하겠습니다.
취임 축하패 감리교 전국부흥단 단장 허달원 목사. 목사님께서는 감리교 전국부흥단 43차 총회에서 부흥단장으로 선출되었기에 대한기독교 부흥선교협의회 모든 회원들의 축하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2021년 3월 15일 14일 대한기독교 부흥선교협의회 총재 박봉순 목사, 대표회장 구인성 목사, 회원 일동.
사마리아 선교회 강원영 목사님,
예, 앞에 좀 봐주세요.
이건 뭐예요? 지금 주는 거예요?
축하패 제2021-31호 여주소망교회 허달원 목사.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들이 제43대 감리교 전국부흥단 대표단장 허달원 목사님에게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는 감리교 전국부흥단을 통해 위대한 은혜, 위대한 영성, 위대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새로운 시대의 막중한 책임을 지신 허달원 목사님의 취임을 축하드리며 사마리아 선교의 모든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시간 경과할.
주후 2020년 21년 3월 14일 사마리아 선교회 대표회장 육명길 목사.
브니엘 선교회 브니엘 선교회 박봉순 목사님 전달하겠습니다.
취임 축하패 감리교 전국부흥단 대표단장 허달원 목사. 귀하는 모범적인 목회를 여주소망교회에서 해오시던 중에 금번 제43대 대표단장에 취임하심을 축하드리며 감리교 영성과 부흥운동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믿고 브니엘 선교회 회원들의 축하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2021년 3월 14일 브니엘 선교회 회장 박봉순 목사, 회원 일동.
한국기독교 영풍회 이승돈 목사님,
대기부 회원님들 잠깐만 일어나세요. 대기부. 예, 아까 구인성 목사님 패 전달하는데 잠깐만 일어나세요. 우리 청약파로 대기부 제가 대표 총재를 맡고 있어서 우리 인사를 한번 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대표 총재를 맡고 구인성 목사님의 대표 회장을 맡아서 아까 전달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풍회 그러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부흥사회 정여균 목사님. 예, 우리 영건 목사님 대신
축하패 여주소망교회 허달원 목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충성과 헌신으로 여기까지 오신 목사님께 기독교 대한장로회 전국부흥단 제43대 대표단장 취임을 축하드리며 한국감리교회의 위대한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며 축하와 감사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1년 3월 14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부흥사 대표회장 정여균 목사.